친구들 안녕! 난 과학소녀 민구야. <laughs> 오늘도 어떤 친구가 따란 또 편지를 보내줬어. 어떤 사연인지 한번 읽어볼게. 자, 컵을 거꾸로 들어도 쏟아지지 않는 물이 있나요? 내 친구는 세상에 그런 물은 절대 없대요. 컵을 거꾸로 뒤집어도 쏟아지지 않는 물 한번 만들어 주실 거죠? 오, 컵에 물을 가득 담아서 거꾸로 들었을 때 쏟아지지 않는 물이 있냐? 이걸 지금 나한테 만들어 달라 이런 건데, 좋아, 한번 도전해보겠어. 자, 그러면 일단 여기에 필요한 준비물이 있겠지? 준비물로는 일단 컵이 필요할 거고, 그리고 가득 채워야 할 물, 그리고 이 실험을 같이 할 여기 여러 종류의 종이들이 필요해, 오늘 실험에는. 자, 그러면 이것들을 활용해서 과연 어떻게 컵을 거꾸로 들었을 때도 물이 쏟아지지 않는지 한번 진짠지 가짠지 실험해보도록 할게. 자, 그러면 여기 컵에 물을 가득 채워줄 거야. 자, 쏟아질 수 있으니까. 여기 앞에 수조에 있는 거는 혹시라도 <laughs> 물을 쏟을 수 있으니까. 하지만 난 성공할 거야. 자, 가득 채웠어. 그러면 일단 여기 있는 이 A4 용지로 이 물을 이렇게 담아주고, 난 절약정신이 강하니까 이면지를 사용했어. 너희도 이면지를 사용하도록 해. 얘를 거꾸로 뒤집었어. 성공해야 할 텐데. 하나, 둘, 셋. 으아! 반만 성공한 걸로. 나는 실패했어. 하지만 다시 한번 도전하도록 하겠어. 난 쉽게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니까. 자, 다시 한번 물을. 방금 너희도 봤겠지만 종이가 아주 잠깐 붙어있긴 했었어. 그지? 이번에는 더 완벽하게 붙여보도록 할게. 자, 다시 한번 A4 용지. 아, 제발 성공해라. A4 용지를 붙였다가 다시 한번 아까처럼 거꾸로 뒤집을 거야. <laughs> 왠지 불안하다. <laughs> 불안하다. 자, 친구들 응원해줘야 돼. 하나, 둘, 셋.
잠깐 붙어 있었던 걸로. 자, 우리 친구들은 포기하지 않고 다시 해보는 거야. 이번엔 조금 그럼 두꺼운 종이로 해볼까? 물을 다 쓴 관계로 여기 수저에 있는 물을 한번 사용해볼게. 가득 채워서 컵 주변에 살짝 닦아주고. 아, 나 참 똑똑한 것 같아. 타월을 미리 깔아놨으니까. 너희도 실험할 때 꼭 깔아놓도록 해. 혹시 모르니까. 자, 그리고 이번에는 아까보다 조금 더 두꺼운 종이를 가지고 와봤어. 자, 이번엔 진짜 성공해야 할 텐데. 준비. 하나, 둘, 거꾸로 해볼게. 하나, 둘, 셋, 제발. 우와! 성공! 성공했어, 얘들아. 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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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지? <laughs> 이게 종이가 왜 이걸 거꾸로 뒤집었을 때 종이가 잘 받치고 있었냐면, 우리는 잘 느낄 수 없지만 우리가 숨쉬고 있는 이 공기에도 압력이라는 게 있대. 그래서 거꾸로 뒤집었을 때 위에서 누르는 공기의 압력이 있고 밑에서 받쳐주는 공기의 압력이 있어서 얘네가 서로 똑같이 눌러주고 있기 때문에 물이 쏟아지지 않는다는 거지. 아주 잠깐이지만 나는 세 번의 실험 중에 한 번 성공했지만 우리 친구들은 열심히 잘 봤으니까 한 번만에 성공하길 바랄게. 자, 그럼 빙구는 이만 간다. 과학소녀 빙구 뿅!